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급경사를 맞이한 첫 유모차.
유모차 처음 탔어요.
<laughs> 유모차 처음 탔어요.
이게 뭐야? 엄마가 놓치면 안 돼요.
큰일 나지, 뭐.
엄마가 놓치면.
지금 세상 내리막길이야, 여기 지금.
조심히 가자.
안녕.
어때?
잘 잡니다.
자?
이거 보세요.
자고 있어?
아니요, 읽겠어요, 또.
잘자 그래요. <laughs>
맛있어 보여.
응, 짐이 많어. 아이고, 진짜 미국 놈 같구나. <laughs> 어? 그렇지?
저희가 봐도 그래요.
뭐야? 뭐야? 뭐야?
수영하고 오래 잘 거예요. 예. 수영 신나?
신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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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.
수영하고 밥 먹고 수영할 거예요, 시윤이.
수영 오랜만이네.
아빠가 물 받을 거예요. 어, 예.
너
응. 푸닥푸닥. 시윤이 수영 중이에요. 시윤이 재밌어요?
아이고 신나. 아이고 신나. 아이고 신나. 아이고 신나.
겨울이 침대가 완성됐구만 이제.
아이고. 아, 조심해.
그럼 저 이제 매트릭스도 왔습니다.
매트리스 왔고, 매트리스 이제 커버도 씌우고. 반대.
아이씨, 진짜 찰떡이야, 찰떡 사이즈가.
아, 우리 집은 테트리스의 집인가 봐. 어쩜 이렇게 쏙 들어가냐? 다.
선반 보십시오. 이거 선반. 지금
거기 26cm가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제가 26cm짜리 찾았어요.
아래랑 딱.
슈나, 이게 뭐야? 어라? <laughs> 저게 뭐야? 저 어디 가니?
안녕하세요. 네, 오늘 저희 이제 봄이 오고 있는 것 같은 날씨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응, 따뜻해, 따뜻해.
내 아이는 패딩.
응, 패딩 입어야지, 이거.
오늘 어디 가시죠?
오늘 여기 집 근처에 있는 카페 가볼 거예요.
저희가 이제 카페도 가고 그런 여유가 생겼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가까이 있는 카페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먼저 들어가. 이게 사진 찍어야지. 카페 나온 젊은 얼마 느낌. 점줌마 느낌으로 가자고.
젊은 거 맞아?
그런 말 하면 큰일 나.
난 젊어.
댓글 테러 당하고 싶냐?
난 젊어.
<laughs> 깼어. 깼어. 깼어요. 지금 몇 시냐면요.
와, 지금 2시간 넘게 잤어.
오.
이시윤 짱!
가자 이제 집으로.
짜잔! 안녕.
아이고.
아니, 왜 우시는 거죠?
눈물이
아, 왜 우시죠?
너무 슬퍼.
본인이 낳으셨나요?
감동적인가 봐, 그냥.
어머, 어머.
너무 감동적인가 봐.
나도 안 울었는데, 애 낳고.
진짜로?
나 진짜 안 울어.
왜 만세하는 거야?
시윤아, <laughs> 이거 좋아하는 거 해볼까? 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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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 <laughs> 응? 뭐가 웃긴 거야?
시윤아, 그거 뭐야? 놓쳤어? 그거 잡아, 다시 손으로. 손으로. <laughs> 앞에 안 보여? 손으로 잡아. 짜잔. 됐다. 여기 손 잡아줄게. 이상했어? 조금 이상. 정말 추운 날에 나와, 난 시윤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 시윤이와 시윤이의 3차 접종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한치 앞을 모르는 베이비.
스프디.
신이 났다. 아침에 신이 난다. 어디 가는지도 모르고 요리 봤다 저리 봤다. 신이 화이팅!
잘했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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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응. 잘했어. 잘했어.
잘 참잖아.
아이고, 또 그쳤어.
그치, 우리 강한 남자 이시윤.
아이고, 또 그쳤어. 잘했어.
강한 남자 이시윤. 바로 붙여버리지요.
잘했어. 응, 잘했어.
참을인.
아이고, 까누네?
강한 남자 이시윤.
아이고, 잘했어. 옷 입자. 옷 입자.
이시윤 강한 남자.
아이고, 그새 컸어. 별로 안 울어.
안녕하세요. 전 토끼예요. <laughs>
귀여워요.
바지 뒤집어 쓰네요. 저희 오늘 어디 갈 거죠? 저희 오늘 카페 갈 거예요.
저 토끼인데 토끼 안 갔네.
유모차를 태워서 카페 갈 겁니다.
너 좋아할 거잖아.
태워줄게.
유모차 타면 좋아할 거면서.